안녕하세요. 6시 내다육입니다. 보니까 오늘도 이게 화분 종류들이 되게 많아서 제가 이렇게 영상 올릴 때마다 이렇게 좀 도움 받으시는 분들이 많다고 네, 해주셔서 제가 네, 보는 것도 좋지만 <laughs> 여러분들에게 좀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오늘 또 영상 부지런히 한번 찍어보려고요. 네, 영심이 지금 다육농장에 있는데요. 제가 이 화분은 따로 영상을 준비를 했습니다. 이게 화분 이름이 락분인데요. 이게 다육이 오래 키우신 분들은 여기 화분 브랜드를 또 다 알고 있는 굉장히 좋은 화분이라고 하네요. 이게 이 화분 자체를 이렇게 많이 확보하는 것도 되게 어려운 일이라고 하네요. 정말 주문을 일찍부터 해서 이게 받는 것까지 굉장히 네, 이게 가치가 있는 화분이라고 하는데, 와, 그래서 여기는 제가 1번부터 10번까지 화분 소개를 해드릴 텐데요. 역시 이번에 그 5만원 이상 구매하시는 분들은 이거 에코칼슘이거든요. 와, 이거 영양제인데, 네, 이거 웃자람도 방지하고 다육이를 굉장히 단단하고 아주 야무지게 키울 수 있는 그런 영양제라고 하네요. 너무 좋겠죠. 이거 시중가로 한 8,000원, 10,000원 정도 판매하는 건데 이거를 <laughs> 5만원 이상 사시면 이게 서비스가 <laughs> 나가고요. 거기에다가 혹시라도 10만원 이상 구매하시는 분들은 짜잔! 이 화분까지 같이 나갑니다. 네, 너무 괜찮죠. 그리고 혹시라도 이 화분이 이제 소진이 돼서 없으면 다른 화분으로, 예쁜 화분으로 골라서 이 서비스 화분을 꼭 챙겨주신다고 하네요. 네, 아, 기회가 너무 좋은데, 저는 사실 이 락분을 처음 봤는데 색깔이, 와, 진짜 제가 이따가 보여드릴게요. 와, 진짜 색깔이 너무 고급스러워요. 오, 하나하나 한번 좀 보겠습니다. 일단 이거 락분이, 이거 이제 10,000원짜리인데요. 여기 화분은 다른 데서 가격을 낮출 수가 없는 그런 가격으로 형성이 되어 있는 화분이라 10,000원 밑으로 어디 가서 절대 살 수 없는 <laughs> 네, 그런 가격입니다. 보니까요, 보세요. 오, 너무너무, 야, 그 화산석 같아요.
자연스럽죠. 그리고 다리도 얼마나 예쁜지 몰라요.
와,
그냥 붙여도 되는데 이렇게 동그랗게 했을까? 손각에. <laughs> 힘들게.
<laughs> 와, 너무 고급스럽다, 진짜.
그래서 다 이분이 예은분 사장님이 올해 처음으로 내신 신상품인데 이거에 요즘은 예은분 밥 이거 만드느라고 예은분을 못 만들고 계신데요.
어머,
근데 이제 화분은 제가 봐도 화려하게 보이지만 굉장히 이렇게 차분하면서 고급져요.
진짜. 와, 이게 스타일이 다 조금씩 다른데요. 뭘 받아도 너무 괜찮아.
그렇죠.
어머, 세상에. 너무 색깔이 진짜 고급스럽다. 요거 이제 10,000원인데요. 이게 지금 크기가, 네, 10cm가 좀 넘어요.
근데 얘를 좀 다 모양새가 수작업이라서 틀리니까 9에서 10cm로 얘기를 해야 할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아, 그래요. 9에서 10cm 정도.
괜히 작은 게 가면 화가 나잖아요.
맞아요.
예.
요거는 9cm, 이것도 9가 넘고, 네네.
90, 그러니까 90,
거의 다 보통 90 정도. 네. 아, 근데 색깔이, 와, 진짜 다 너무 예쁘다.
네, 예쁘네요.
와, 네.
화면도 예쁘고.
<laughs> 그리고 요거는, 네, 2번입니다. 15,000원인데요. 사이즈가 요렇게 커졌는데, 아니, 근데 진짜, 락분을 처음 봤는데, 와, 색깔이 진짜, 어머,
지금 옆에 아이와의 5,000원 차이인데, 이거 차이는 꽤 있어요.
오, 음,
아마 이분 쓰시면 이제 분갈이 하실 때 창이나 어떤 아이들도 뭘 심어도 잘 어울릴 거예요.
음,
색상이 이게 리포터 선생님 좋아하는 그 파스텔 톤이 많잖아요.
와, 네, 진짜,
화려한 것 같지만 이렇게 내려앉아 가지고 뜨지 않는 화분.
야, 진짜 다리가 너무 견고하다.
다리도 신경 진짜 많이 쓴 화분이에요.
와, 너무 예쁘다.
이분이 이거 3년 준비했다가 올해 처음 신상으로 내는 걸 3년 준비했다가 예은분이 너무 주문이 많아서 못 내놓고 있다가 아예 예은분을 멈춰버리고 이걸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아, 아, 와, 요게 크기가요. 한 12에서 한 13 정도 될 것 같아요.
13,
그리고 높이는, 네, 10, 10, 11이네요.
10, 11. 네.
오, 이것도 이제 각자 이게 스타일이 다 달라서, 근데 디자인이 진짜 다 너무 예쁘다. 다 너무 고급스럽네요, 진짜. 오, 이렇게 있어요. 그리고, 와, 사이즈가 이제 완전 커져요.
완전 커진.
이게 이제, 우와, 진짜 크다. 36,000원인데요. 와, 진짜 크다. 오, 색깔 보세요. 와, 요렇게 사이즈가 진짜 커지네요.
근데 어떤 화분을 랜덤으로 가도 실망하지 않을 것 같아서 제가 올리는 거예요.
맞아요.
색깔이 너무 차이가 나고 뭔가가 떨어지면 이렇게 같이 놓고 팔기가 힘든데 어떤 화분을 받아도 만족스러울 것 같아요.
맞아요. 이게 지금 3번 락분인데요. 다 스타일이 이렇게 좀 다르거든요. 근데 각자마다 가지고 있는 그 스타일이 있어서 뭘 받아도 진짜 너무 괜찮아요. 요렇게 이런 색깔도 있고 이런 색깔도 있고 다 색깔들이 정말 다양하네요.
리포터님도 좀 사가세요. 이따가 요즘 장사도 안 되는데.
그러니까요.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요거는 지금 이제 락분 4번 45,000원인데요.
저거 센치 안 줬어.
아, 이거 안 쟀구나. 아, 그랬구나.
3번 센치.
<laughs> 요거는 그러네요.
<laughs> 거의 20cm, 18에서 20cm.
18, 19, 굉장히, 네, 넓어요.
그러니까 완전 큰 화분이기 때문에 비싼 것도 아니에요, 사실.
엄청 대형분이에요. 13, 네, 13, 14 정도 되네요. 엄청 커요. 네. 이렇게 사이즈가 엄청 큽니다.
네, 31번이고요.
33번, 3번.
아, 3번, 아, 33이 아니구나.
<laughs> 락분 3번.
3번이네, 3번. 네, 락분 3번입니다. 그리고 이제 4번으로, 네, 넘어가요. 와, 이런 애들 진짜 수채화 같다.
얘는 지금 왜 가격이 더 비싸냐면 높이가 훨씬 높아요. 입구는 아마 비슷할 거예요. 조금 넓고,
입구도 크고, 네.
높이가 높아.
와, 이런 애들 진짜, 어우, 수채화 같다.
다 이뻐, 다 이뻐.
와, 너무 멋있죠? 와, 이것도 사이즈를.
근데 얘는 또 실물이 더 이쁠 것 같아, 받으면.
그러니까요.
그죠?
실물이 사실 훨씬 예뻐요, 여러분.
20cm가 넘네요.
네, 와, 엄청 크죠? 높이도 상당히 높아요. 한 10, 16, 17. 네, 16, 17 정도 되네요. 와, 오, 이렇게 사실 큰 아이들이 필요할 때가 있거든요.
필요하죠. 근데 이제 가격이 부담스러워서 그냥 그 찌까는 데다가 그냥 내버려 둘 때가 있는데,
네. 맞아요. <laughs>
갈아주면 좋죠. <laughs> 근데 막 돈 쓰라고 말하긴 그렇네.
예쁘게 심어주면.
<laughs>
<laughs> 네, 여러분 꼭 안 사셔도 되니까 구경하셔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이런 락분을 구경하기가 쉽지가 않대요.
네네.
이거 이제 5번인데요. 18,000원입니다. 이렇게 같은 느낌의. 야, 근데 진짜 다시 봐도 다리가 정말 견고하다.
예쁘죠. 약간 귀여워.
네.
꺼부기 발같이.
네. 이렇게 락이라고 써 있는데요. 이게 브랜드거든요, 여러분. 이렇게 이런 색깔이에요.
색깔 진짜 다 이쁘죠.
색깔이 진짜 촌스러운 색깔이 하나도 없다. 이렇게 정말 다양하거든요. 예, 뭘 받으셔도 다 괜찮을 것 같아요.
저 이거 배송하면서 자신감 있게 보낼 수 있을 것 같아요. 13?
네, 네, 13 정도.
조금씩 틀린 건 이해해 주시기. 네?
네네.
0.5cm 정도?
네, 이거는 10cm 정도. 이게 사실 다 수제분이어서 입구나 이런 사이즈 같은 거는 진짜 다 조금씩은 다 다를 수 있거든요. 수제 화분이니까, 예, 그렇습니다, 여러분.
모양도 조금씩 달라요.
예. 그리고 6번입니다. 30,000원인데요. 오. 와, 이 아이들은, 아, 훨씬 더 높다.
다리가 길어.
예, 길어요.
롱다리. 옆에 또 한번 놔보세요.
네, 이런 롱다리들이 이게 되게 고급스러워요. 딱 심어 놓으면,
거의 지금 옆에 18,000원짜리에 2배 정도의 흙이 들어가는 그 사이즈거든요.
네.
다리도 길고 이 몸통도 훨씬 흙이 많이 들어가니까 좀 키우고 싶은 아이들,
아, 네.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와, 요 아이는 지금 36,000원입니다. 한, 네, 네, 요 사이즈 정도 되고요.
14에서 15cm.
높이가 있어요. 한 15cm 정도 되네요. 네. 예뻐요. 오, 색깔도 너무 특이하다.
자, 그리고 이제 7번으로 가겠습니다. 7번, 네.
락분 중에 제가 사온 가격 중에 가장 사이즈가 크고 가장 비싼 아이. 많지 않아요. 수량 토탈 해봤자 20개밖에 안 사왔어요.
많지 않네요. 오.
많이 살 수도 없고. 그분이 이제 이거 도매집들 몇 집 하시는 분들 나눠줘야 한다고 저한테 물량을 다 줄 수는 없다고 하셔서 일단 이만큼 받아왔어요.
와, 진짜 크다. 아, 되게 귀한 화분이네요.
사이즈는 콩콩아 저리.
<laughs> 와, 진짜 튼튼해 보인다.
이거 제가 한번 들어볼게요.
네, 오.
이렇게 커요. 제 손하고 한번 비교해보세요.
네, 와. 집에 그냥 가지고만 있어도 그냥 인테리어로만 해도,
여기다 사과를 넣어놓으면 어때요? <laughs> 과일을.
<laughs> 사과를 해놓기에는 아깝네요.
<laughs> 과일을.
네. 자, 높이가 지금 18cm가 좀 높아, 네, 넘네요. 제가 밑에까지부터 못해서. 네, 18 정도 되고요. 요 사이즈가 엄청 큰 사이즈예요. 오, 13, 23, 24 정도 되네요. 되게 큰 사이즈 화분입니다. 와, 이 락분 자체가 다른 데서 진짜 보기 힘든 화분이라는 게 제가 많이 다녀보진 않았지만 다녀본 곳에서 이런 화분을 저도 못 봤던 것 같아요. 아, 되게, 네, 자기만의 뭔가 이런 거 만드실 분들은 락분 이런 게 있네요. 저는 오늘 와서 처음 구경하네요. 그리고 이제 8번 2만원으로 내려갑니다. 아니, 여기 화분들이 다 너무 좋은 게 이렇게 다 다리가 너무 튼튼하고, 사실 요렇게 다리가 길면 다육이를 심어 놓아도 통풍이 잘 되기 때문에 훨씬 더 건강하게 잘 자라거든요.
높아, 높아.
이게 너무 좋다. 요게요. 네, 한 12, 13 정도 되고요. 높이가 한 13 정도.
가격도 적당하고 사이즈도 적당하고.
너무 괜찮아. 이거 너무 괜찮다. 응. 이거, 네.
제가 봤을 땐 요 사이즈가 주문이 제일 아마 많을 거예요.
네. 아니, 제가 다육맘으로서도 이게 <laughs> 너무 좋네요.
그쵸. 다리가 또 길어서 더 좋죠.
예. 예. 이게 가격 대비 굉장히 커 보여서 또 아이들이 이렇게 좀 높이 있는 거에 있으면 되게 돋보이거든요. 요거 너무 괜찮다. 요거 여러분 8번입니다.
8번.
자, 9번. 9번은 약간 이제 둥근 분이에요. 자, 9번은 24,000원이고요. 약간 둥근 사이즈로 갑니다.
얘는 좀 4,000원 더 비싼 건데 이 사이즈가 엄청난 차이가 있어요.
오, 차이가 많이 나네요. 오, 4,000원 차이인데, 와, 요 사이즈가.
근데 얘가 왜 좀 더 비싸냐면 얘는 더 높잖아. 높은 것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와. 네, 그리고 요게 사이즈가 이렇게.
네. 16, 17, 요렇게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높이가 12, 네, 12cm 정도 됩니다. 다리가 너무 튼튼하다. 이렇게 너무 안정감 있죠.
얘 또 다리가 진짜 또 모양이 틀리네.
네, 다리가 안정감이 있어서 딱 좋네요.
예쁘다. 예쁘게 그냥 안 만들지 않고 다 이렇게 잘 했네요.
네. <laughs>
그분이 왜 자기 화분에 자부심을 갖는지, 아, 정말 그분은 자부심이 있더라고요. 자, 내 거는 그냥 히트 칠 수밖에 없다.
그럼 뭘 만들어도 그렇게 만들어야 돼.
본인이 장인 정신을.
장인 정신으로 만드는 락분입니다, 여러분.
<laughs> 네.
이제 마지막 10번.
10번 이쪽에 있는데, 같은 가격인데 입구가 조금 더 넓어.
자, 여러분 이제 10번이고요. 24,000원인데, 짠. 이렇게. 다들 오늘 소개해드리는 건 다 가격대가 좀 있지만 다 사이즈가 커요. 그리고 24,000원인데 요렇게 요런 스타일이에요. 네. 입구도 그냥 둥근 게 아니라 이렇게 물결무늬 이렇게 모양들이 있어가지고, 그지요? 다 너무 특이하고 너무 예쁘다. 이거는 12 정도 되네요. 네, 다 너무 아니 일단 색깔이 진짜 진짜 다 고급스럽네요. 그죠?
랜덤으로 나가도 괜찮겠죠?
네네네. 이거 어떻게 랜덤이 아니면 사실 고를 수도 없습니다.
예. 예, 사실 이렇게 그레이를 달라면 도대체 이 그레이인지 저 그레이인지 내가 헷갈리니까 제가 랜덤으로 예쁜 걸로 보내드릴게요.
예. 네네. 그러니까요. 이게 락분 자체가 다른 데서 구경을 많이 또 못 해보는 화분이라고 해서 오늘 따로 제가 영상으로 한번 찍어봤어요. 여러분들 한번 구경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서요. 네. 요즘에 진짜 화분 많이 필요할 <laughs> 때인데 가격대가 조금 있지만 사놓으면 후회는 안 할 것 같네요. 네. 네, 있어 보입니다. <laughs> 네, 영심이 다육농장이고요. 주문하시려면 그 문자로 네, 이름하고 주소하고, 네, 뭐 사고 싶은지 문자로만 남기시면 연락을 주신다고 하니까, 네, 편하게 만약에 영상을 보셨다면 문자로 메시지 남겨놓으셔도 될 것 같네요. 네, 오늘 한번 쭉 둘러봤습니다. 이렇게 화분 구경도 해보고 좋네요. <laughs> 네, 6시 내다육은 다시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